달짝지근해 연출을 맡은 이한입니다. 아, 이런 휴일에 귀한 시간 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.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유해진입니다. 반갑습니다. 아, 진짜, 예. 아, 오늘 그 무대인사 첫날인데요. 이렇게 와주셔서, 아, 저희 반겨주시고, 이렇게 소리 질러주시고 너무 감사드립니다. 저희가 진짜 첫날인데 되게 힘이 납니다. 예. 저희 영화가 이제 오늘 개봉하는 영화들이 몇 있는데, 저희 영화 잘 보셨으면은 에스엔에스나 뭐 아니면 주위 분들한테 입소문만 한 게 또 없는 것 같아요. 예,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안녕하세요. 달짝지근해 일영 역할을 맡은 김희선입니다. 아, 제가 지금 무대 인사를 지금 몇 번째 하는데, 아, 네, 아직도 영화 촬영한 지 오래돼서 그런지 이렇게 떨리고 그런데 <laughs> 이렇게 들어올 때마다 이렇게 환대해 주셔서 정말 제가 너무, 네, 기운이 납니다. 아, 네. 재밌게 보시고요. 그리고 재밌으면 꼭 입소문도 잘 내주시고요. 또 더 재밌으면 또 보러 오세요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은숙역의 한선화입니다. 반갑습니다. <laughs> 아, 오늘 개봉일인데 어, 이렇게 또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정말 너무 가슴이 벅찹니다. 이렇게 많은 분들 뵈니까 어, 재밌게 보시고 재밌으시면 주변에 입소문도 잘 부탁드릴게요. 어, 저희 영화 끝나면 참 기분이 좋아지더라고요. 음, 저희 영화 재밌게 관람하세요. 감사합니다.
여러분 반갑습니다. 차인표입니다. 네, 네, 광복절입니다. 우리 민족에게 가장 뜻깊은 날인데 이런 날 여러분들 뵙게 돼서 정말 기쁩니다. 아, 오늘 여러 영화가 개봉을 했는데 어, 달짝지근해를 선택하신 여러분 정말 축하드립니다. 올바른 선택을 하셨어요. 네. 우리 사랑스러운 영화 잘 감상하시고요. 여러분들의 삶에도 어, 기쁜 일, 사랑스러운 일이 많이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네, 저희가.